샬롬. 슬픈 일과 상처받은 일 속에 낙담하지 않고 하나님을 잘 바라보고 계십니까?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잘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삼십 장 말씀 되겠습니다.
제삼십 장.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소안에 있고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돕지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임이니라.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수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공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합이라 일컬었느니라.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을 업신여기고 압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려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무너짐 같게 되리라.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림 같이 아낌이 없이 부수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물 웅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얻지 못하리라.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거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쫓는 자들이 빠르리니 한 사람이 꾸짖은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짖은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자는 겨우 산꼭대기에 깃대 같겠고 산마루 위에 기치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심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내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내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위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일하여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여러 민족의 입에 미혹하는 재갈을 물리시리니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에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대저 도벳은 이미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개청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우리가 갑자기 심판을 받는다고 하면 얼마나 무서울까요? 그런데 심판을 받기 전에 만약 예고가 있었다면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지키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사람은 보이는 것에 너무 집착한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사야 삼십 장은 어제 보았던 이십구 장과 더불어 내일 보게 될 삼십일 장까지 남유다가 멸망당하는 무서운 이야기를 예언하게 되어지는데요. 특히 오늘 삼십 장은 남유다가 끊임없이 집착하고 의지하였던 애굽이 얼마나 헛되고 도움이 되지 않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죄에 죄를 더하도다. 패역한 자식들은 화 있을진저. 이 말은 이사야서에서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데요. 분명 자식들인데 어, 그런데 아버지의 말을 들어야 하지요. 그런데 아버지의 말을 자식들이 듣지 않은 거죠. 그리고 오히려 아버지를 공격하고 떠나며, 남유다 백성들은 분명 자식이 맞는데 하나님 앞에 큰 죄를 행하여 진노의 대상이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면요, 일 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 이렇게요. 아, stubborn children. 이 고집센, 아, 완고한 자식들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자기의 고집이 너무 센 거죠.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하고 행하는 고집센 자들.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애굽과 맹약을 맺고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않고 죄에게 죄를 더하도다. 이렇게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의지하는가라는 물음입니다. 남유다는 그렇게 하지 않고 사사시대 때처럼 자기의 옳은 소견대로 행했다는 거죠. 결국 여호와 하나님의 뜻은 나의 인생의 개교, 즉 계획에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화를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 삶에 간섭하지 못하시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밀어내면 화를 당한다. 곧 심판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그들의 모습을 좀 더 볼까요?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의 초점이 보이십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해서 애굽으로 내려갈 수도 있을 거예요. 잘못된 것에 타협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꿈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물었다면 상황은 달라지는 것이죠. 우리가 잘못된 길에 놓일 때 그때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물었다면 그분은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남유다는 사람을 의지하고 믿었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에 묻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말 이 시대에 우리의 모습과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의지했던 애굽을 통해 오히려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그들이 아무것도 도와주지 못하게 하심을 보여주시게 되어집니다. 아주 중요한 메시지죠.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그들이 오히려 나의 적이 되게 하시고 내가 의지하여 얻으려 했었던 그 모든 것을 그들이 빼앗아가게 만드신다는 것이에요. 결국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못하게 하나님은 모든 상황들을 부수시고 막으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너무 단순하죠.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니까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여기서 헛되고는 전도서에 나오는 솔로몬이 고백했던 헛되다 같은 헤벨이라는 단어예요. 공허하다라는 거죠. 아무 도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팔 절부터 십팔 절까지 아무리 말해도 자기의 완고한 고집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 그 고집센 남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경고하시게 되어지는데, 이때 팔 절을 보면요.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원히 있게 하라. 서판은 금속으로 되어 있는 판인데요. 거기에 그들을 심판하시는 이야기들을 기록해서 후세에 남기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서판에 기록될 첫 번째 말씀 무엇일까요? 우리 구절을 같이 볼까요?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어떻습니까? 서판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으면 두 종류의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면서 나아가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분노하고 오히려 더 성질을 내면서 대드는 자. 남유다는 어땠을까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두 종류의 사람 중에서요. 남유다는 회개하지 않고 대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십 절 말씀 보니까 어처구니가 없어요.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 바른 말씀을 우리에게 제대로 전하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에 찔리고 힘들다는 거죠. 그러니 부드러운 말로, 우리가 듣기 좋은 말로 거짓말을 좀 하라라는 거예요. 요즘 성도들은 책망의 말씀을 듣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성경과 달라도 지금 당장 듣기 좋은 부드러운 말을 원하고 있어요. 레디컬하게 신앙생활해야 한다는 말 너무 싫어합니다. 결국 이러한 신앙 어떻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우리의 속마음을 남유다가 똑같이 행하게 되는데요. 그 다음 십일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가려고 하는 자들, 잘못된 길에서 영원한 사망으로 가려는 자, 아버지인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실 수가 없는 거죠. 그대로 둔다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무관심인 거죠. 영원히 죽던 말던요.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거예요. 다시 돌아오게 만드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요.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 일어나신다라는 거죠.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 은혜를 베풀어서 살게 하시기 위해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심판 이후에 어떤 세상이 주어지기에 하나님은 이토록 심판을 통해서 우리를 회복케 하시려고 하시는가? 이십삼 절을 보세요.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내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작게는 바벨론의 포로 이후에, 더 넓게는 마지막 심판 이후에 주어질 그날 천국에서의 모든 것이 살찌고 풍성한 그날을 모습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십육 절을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행여 우리의 연약함으로 의지하지 못해 심판을 경험하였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를 누리시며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